자, 내가 벙커샷 할 때 공 얼만큼 뒤를 쳐야 될지 잘 모를 때는 이 영상 보세요. 일단 헤드를 좀 닫고 치는 분들은 공 반 개 뒤를 치면 됩니다. 그리고 헤드를 살짝만 열고 치는 분들은 공 한 개 뒤에를 치면 됩니다. 그리고 내가 헤드를 열고 좀 세게 치는 분들은 한 개 반 뒤를 치면 탈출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더 유익한 정보를 보고 싶다면 구독과 팔로우 눌러주세요. 오케이. 우리가 그린 주변 어프로치에서 이제 미스가 많이 나오는 이유는 이게 핸드 퍼스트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 리딩 엣지로 치게 되는데, 이렇게 치게 되면은 콕콕 박혀서 클럽이 빠져나오지가 않아요. 네, 이렇게 되면은 뒷땅이 많이 발생합니다. 이럴 때는 약간 top ball 친다라는 느낌으로 치면은 괜찮은데, 이게 조금 어려우면은 클럽과 손이 거의 동일시한 위치에서 치게 되면은 이 바운스로 치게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뒷땅을 쳐도 클럽이 잘 빠져나와요. 그래서 내가 어프로치가 어렵다면은 클럽과 손 위치를 거의 동일시에 두고 바운스로 어프로치 하면은 어프로치가 쉬워질 겁니다. 오케이. 자, 우리가 삼십 미터 정도 긴 벙커를 할 때는요, 어떻게 쳐야 되냐면 보통 오십팔 도, 오십육 도를 쓰는데 그러지 말고 오십이 도로 헤드를 스퀘어로 놓고 공 한 이 센티미터 뒤에를 세게 쳐주면은 삼십 미터 벙커샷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우리가 어프로치 정타가 잘 안 맞을 때는 이 연습하면 바로 정타 맞습니다. 백스윙 때 하나, 임팩트 때 둘, 팔로우 때 셋, 이렇게 끊어서 한 다음에 공을 치면은 터치가 잘 나옵니다. 오케이. 네, 우리가 벙커샷 할 때 스탠스를 넓게 벌리고 자세를 낮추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 자세를 낮춰야지만 이 힐 부분 있죠. 이 밑에 부분이 들리지 않고 이렇게 지면에 딱 붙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top ball이나 뒷땅 없이 벙커를 탈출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오케이. 더 유익한 정보를 보고 싶다면 구독과 팔로우 눌러주세요. 오케이.